며칠 전에 집사람이 엠비씨 방송국 뒷산에 운동을 다녀오더니 아들들의 총무일을 맡고 있는 둘째 아들로부터 다음 주 일요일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일 일요일 날 가족들의 저녁 식사 모임이 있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하였다. 지난 오월에 어버이날 온 가족이 모였는데 또 가족 모임을 하냐고 물었다. 그 말에 집사람이 자기의 생일상을 차려주기 위하여 모임을 갖는 것 같다고 하였다. 그 말을 듣고 달력을 보니 유월 육일 월요일이 음력으로 오월 팔일로 집사람의 생일날이었다. 그래서 아들들이 집사람 생일 하루 전인 일요일에 집사람 생일을 차려주나 보다 하는 생각을 하였다. 사람은 누구나 가정, 직장, 사회생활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모든 생활이 다 중요하지만 가정생활이 모든 생활의 가장 기본이라는 생각이 든다. 가정생활이 원만하고 행복하여야만 직장생활도 사회생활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가정생활이 원만하고 행복하려면 부부간의 사랑과 신뢰가 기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하루 중 가장 많이 함께 같이 생활하는 사람이 부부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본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부부간이 함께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다. 젊은 시절에 아주 가깝게 지내던 친구들도 나이 들어갈수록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 든다. 친구 대신에 아내와 함께 지나는 시간이 더 많아지는 것 같다. 아내는 나의 아내이면서 우리 아들들의 어머니이고 우리 손자 손녀들의 다정한 할머니이다. 그리고 우리 집의 기둥이라고 생각한다. 아내가 하루만 없어도 집안의 모든 일이 스톱이 되고 만다. 아내는 나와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이며 나와 가장 친한 친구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나 혼자 생각일까? 나는 기억력이 매우 약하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 제삿날도 잘 모른다. 그리고 우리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들의 생일도 언제인지 모른다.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 우리 집사람이 모든 것을 기억하고 챙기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집안의 모든 대소사는 집사람에게 맡긴다. 우리 집사람의 생일도 젊은 시절에는 언제인지 모르고 지냈다. 그러다가 정년퇴직할 무렵에 교장사택에 살면서 집사람의 생일을 챙겨줄 사람이 없어서 집사람 생일을, 생일도 알게 되었다. 집사람의 생일을 알게 된 것도 우리 집사람의 생일이 기억하기 좋은 날이어서 알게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여 본다. 음력으로 오월 팔일이란다. 양력으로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내 기억이 오래 남아있는 것 같다. 그래서 어버이날만 되면 우리 집사람이 언제 생일이 언제인지 달력을 들여다본다. 그리고 집사람의 생일날을 확인한다. 나는 어릴 때부터 전통적 유교사상이 짙은 집안에서 살아왔다. 그래서 생일상은 어른들만 받았다. 내가 어릴 땐 아버지 제사상 생일상만 차려졌다. 내가 결혼을 하니 우리 집사람이 어머니 생일상을 차려주었다.
나머지 사람들의 생일은 챙기지도 않았다. 그러다가 내가 예천초등학교로 발령이 나서 부모님과 한, 따로 떨어져 살면서 내 생일상이 차려졌다. 그래도 우리 집사람의 생일은 챙길 줄도 몰랐다. 물론 우리 아들들의 생일상도 차려지지 않았다. 그러다가 우리 맏아들이 결혼을 하여 맏며느리가 들어오면서 집사람의 생일상도 차려지기 시작하였다. 물론 우리 아들들의 생일은 챙기지도 않았다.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우리 아들들은 생일에 대하여 무관심하였다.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우리 아들들은 남의 생일도 챙길 줄 몰랐다. 우리 맏아들이 결혼하여 자기 아내의 생일을 챙기지 않았던 모양이다. 그래서 우리 며느리와 많이 다투었나 보다. 우리 며느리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가족, 친구들로부터 생일상을 받았나 보다. 그러다가 결혼을 하니 남편 있는 사람이 생일도 챙겨주지 않고 그냥 보내어 서운할 수밖에 없었나 보다. 요사이는 우리 맏아들도 자기 아내의 생일날은 자기가 밥도 하고 미역국을 끓여서 아내의 생일상을 차린다고 한다. 요사이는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도 생일잔치가 장난이 아니란다. 식당을 빌려서 아이의 생일잔치를 크게 차려주는 집도 있단다. 오늘은 집사람의 생일 하루 전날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일 일요일이다. 오늘도 새벽 네 시 삼십 분 모닝콜 소리에 잠을 깬다. 일어나라고 울고 있는 스마트폰을 거꾸로 뒤집어 소리를 잠재운다. 거실로 나오니 아침마다 그렇게 덥던 날씨가 오늘 아침은 선선하다. 그래서 추리닝을 입고 주방으로 가서 보온물통을 들고 서재로 간다.